근데 나도 정상이 아니었어. 호선이가 계속 my my 하는데 그냥 무시하고.
상대팀 하는 거 잘 봐야 돼, 상대팀.
아, 잘해. 근데 확실히 1쿼터 때 저 선생님 없었는데 선생님 와주니까 이게 어질어질하다.
선생님?
저기
뭔 선생님?
집중하는 저기 서초크루 <laughs> 교장 선생님 오시니까 정신 못 차리겠네.
시청자 안 나왔네 또. 다음 판 나오려고.
여기 있잖아. 윙에 뛰었어.
아이고. 자다 전화 또 터졌어. 아, 이렇게 하니까 편하네.
아, 종아리 왜 이렇게 아프지?
종아리가 아프다고?
여기가 이렇게 쫙.
그때는 로킥 차기 안 했어? 그때 성환이랑 술 마실 때 로킥 차기 안 했어?
성환이 술 안 마셨어. 한 병 마셨어.
셋이서?
어.
셋이서?
셋이서 한 병. 그냥 감자탕이라서 안 먹기 뭐해서 그냥 내가 하나 시켰어.
엥?
아, 근데 그날이 실수였어. 그날 하고 나서 그날 풋살 별로 뛰지도 않았는데.
그때 축구하다가 가서 가다 간 거야?
풋살 끝나고
아.
성환이가 집에 가기 아쉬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 사람 솔직히 술도 많이 못 마시잖아. 그냥 저녁?
그니까 술도 안 마시면서 그냥 오랜만에 저녁 먹었지.
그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우리처럼 마시는 것보다.
넌 잘 조절해서 마시잖아.
우리처럼 개같이 마시는 것보다.
넌 조절하자.
어.
너는 우리?
경준이가 그러고 나서 너 이제 나랑 절대 술 안 마신다 했다는데.
내가?
어.
그렇지 않은데?
경준이 새끼 또.
그때 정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할만해 근데 사실.
어, 아닌데? 정 떨어지지 않고 그때 성환이랑 셋이 마시는 거 올라왔을 때 정 떨어졌지.
아, 근데 그날 그러고 나 어제도 종아리 존나 아파고.
좋아, 좋아, 좋아! 경모 좋아! 아, 너무 크게 하면 안 되겠네.
너 금요일날 강남 가서 마셨어? 금요일날 강남에서 마셨어?
금요일날 그때 이거 소리 들어가잖아.
음소거 할 수 없냐? 핫했어?
아니. 그때 소개하는 사람 만났어.
아,
그 뭐냐 여자랑.
재용이가 해준
재용이?
재용이가 소개해줬.
재용이는 포주야? <laughs> 어디서 그렇게 나오는 거야 걔는?
재용이도 아는 사람이 아니야.
거의 업체야.
친구의 친구의 친구.
아니 업체 수준이야.
네, 근데
바로 또.
야, 우섭이한테 이거 천막도 하나 건의해야겠다. <laughs> 파라솔 하나 건의해야겠다. 이거 너무 덥다.
아, 그래서 인정이지.
아, 몸이 왜 이렇게 뭔가 허하지?
허하다고?
오늘 같은 거 삼계탕 먹어야지, 삼계탕.
아, 그러니까 이게 술이 살짝 덜 깨가지고.
어제도 먹었어, 술?
아.
왜 그러는 거야?
나 어제만 마셔.
누구랑?
나 동네 친구들이랑 호준이 왔다.
그치? 호준이 있지, 동네 친구 다 보네.
얘 가깝잖아.
그때 그 친구들? 강남 갔던.
또
아, 그 친구도 있었어.
내가 싫어하는 친구들.
다른 애들이던데?
아, 다, 그러니까 그 친구는 안 왔어. 다른 친구.
그때 한 친구 4명 있었잖아.
그랬나?
그때 한 3명 있었어, 3, 4명. 그 호선이 포함 4명 정도 있었어.
아,
쌍호선이.
호선이.
아, 경모폰 화질 지리긴 한다.
호선이 자전거 많이 타던데?
자전거 인스타 지켰어?
어.
걔 자전거 그거 존나 비싸.
비싼 거야?
진짜 1,000만 원.
근데 그럴 것 같아.
그 새끼 아쉬워서 이번에 또 온 거 같아.
아, 지린다. 재우 지린다.
아니, 재우가 폼 지려 지금 미쳤어.
재우 좋아!
존나 저돌적이야.
응, 저렇게 해야 돼. 나 아까 저기서 혼자 절어가지고. 와. 왼쪽 고관절이 아프니까 이게 지탱이 힘들어. 빨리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마음은 갔는데 몸은 안 갔어?
응. 너무 여유롭게 할 수도 없어 저기서.
아, 지금 트래핑이 안 되니까 시야가 좁아지는 거야. 몸이
일단 공을 잡아놔야 되는데 거기에 신경 쓰이니까.
아, 지금 막 몸이 덜덜덜 떨리니까 트래핑이.
근데 침착하게 해도 여기 어차피 압박 안 세가지고.
저 사람 진짜 개쩐다니까.
15번?
오, 그거 안 쳐, 안 개쩔어, 안 쫓겨.
아, 나 아까 나한테 데이트 신청한 줄 알았어. 팔짱 껴가지고 러브샷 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아, 다행이다.
뭐야, 포크레인이야?
새끼 호나우딩요야.
포크레인이야?
아, 마커 다시 해봐야지. 아.
1시 반까지 한다는데?
어?
레알?
1시 반까지 할 수 있다는데?
그럼 두 쿼터.
에반데? 아이고.
저 사람 잘생겼다.
약간 악역같이 생기지 않았어?
악역?
약간 잘생긴 악역같이 생겼어.
잘생겼어. 할리 소울스. 할리 소울스 이름이?
톰.
성격도 존나 착할 것 같아.
착한 것 같아. 저기서 뭐라 하면 다 받아주던데.
우리 팀에서 한 3번만 뛰면은
바로 현지화 되지.
아, 나이스.
저 사람 발도 다리 빠따도 개 좋아.
그러니까. 아이고. 아, 헤딩 잘 맞췄다 근데.
개멋있어.
근데 애초에 헤딩을 주면 안 되지. 헤딩을 왜 주는 거야 저걸 씨발.
뭐 줄 수도 있지. 연기를 때려야 되는 킥을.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
다음 팀 있는데?
그래? 그러게.
아, 팀 있네.
아, 씨발. 벌써 오신 거야 근데?
부지런한 사람들 많지. 마지막 쿼터네 다.
마이크 개지린다.
아니 진짜 그게 발성이 좋으시다니까.
너 이거 여기다 끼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발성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지금 키퍼가 존나 잘 나와 있어가지고. 아, 까비.
오.
매넌!
야, 유튜브 보다가 깜짝 놀라겠다.
아, 먹었다.
와.
PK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없으니까 또 안 되는구나.
내가 센터백하고 두 골 먹혔는데 다신 것 같아.
아, 그래? 잘하던데?
아, 근데 넌 잘해.
두 골 언제 먹었냐?
그 ZD랑 한 번 오프사이드 생각했는데 완전히
아, 그래? 아, 존나 뭔가 스무스하게 먹은 것 같긴 해.
완전 뚫려가지고 스루 패스 완전 없어.
아, 뚫려서 애들이 다 업산 줄 알고 안 뛰다가.
너무 오프사이드 아니야?
너무 스무스해서 먹은지도 몰랐어.
근데 이 동네 축구는 어쩔 수 없어. 뛰어야 돼.
부심을 해야 돼. 순두부 순두부 순두부? 이거 한화 수비 아니야? 한화 수비? 아, 무슨 델라비
와, 못하는 게 없네.
무조건 넘어가지 또?
아니, 저 사람 키도 크고 얼굴도 작고 진짜.
뭐 얼굴이 다 모델 같은 느낌이야.
어, 간지나게 생겼어. 한 87 될까? 90 되려나?
서초크루 지금까지 우리가 한 번도 안 지지 않았냐?
모르겠어. 나 지난번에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지난번엔 이기지 않았나?
우리가 한 3,
대치에서 했을 때? 아이고.
다 이겼어 지금까지.
지금 몇 대 몇이지?
2대1.
2대1 지고 있나?
지금 반쿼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우리 상태가 메롱이야. 아이고. 아, 나이스 골. 이건 진짜 잘 났다.
이걸 먹힌다고?
아니 수비가, 아니 헤딩을 잘하시네.
나 없을 때만 먹히네.
너네 없으니까 잘 먹히네.
헤딩을 잘하시네.
아니 헤딩을
근데 수비를 하나도 안 붙어. 왜 안 붙는지 모르겠는데.
나 헤딩 존나 잘했다 방금.
아, 아까도 근데 보니까 헤딩을 잘하더라고. 크로스 올려달라는 이유가 있었네. 헤딩 잘 맞추네.
내 몸의 상태는 병신이지만.
헤딩이 존나 어려운데.
다행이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제 4쿼터에 이어 4쿼터에.
말 많이 해!
앞에. 아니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불 때까지 해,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아예 안 나갔는데. 저거 좋은 개인기였어 저거.
아, 나 이거 보니까 못 봤어. 뭔데?
하기가 어려운 개인기. 쉬워 보이는데
제 14번? 14번?
왜 이래? 얘들아 왜 이래?
아니 이미 끝 지났어.
오,
아, 현우 연애하더니 갑자기 몸을 왜 안 사리는 거야? 몸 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반바지 입고 저렇게 태클하면 바로 다 쏘. 스타킹을 100만 신었고.
오늘 또 그럼 외출 수고인가? 다시 바로 가?
가야지. 무섭게 태워주는 거야.
다시 그걸로 가는 거야? 그대로? 다시 일하러 가는 거야 그러면? 오늘 몇 시 퇴근인데?
6시.
신기하다. 근데 중간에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좋아 좋아 좋아. 아.
와, 나이스.
에? 띠용.
인규가 오늘 의욕은 좋은데.
호준아. 이제 던져줄래?
어.
호준 야, 하나 오늘 하나 수비 많이 하네.
하나의 코스.
어, 나이스 킵.
이름 바꾸고 유니폼 바꿔야 될 듯?
주황색으로? 야, 이지 딱 이글스네.
야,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주황 색깔 하나 맞췄었잖아 옛날에.
아, 그래?
아, 그렇네, 오렌지.
아, 맞아. 니네 주황티 있었던 것 같다.
그냥 근본이 하나네. 씨.
<laughs> 아, 뛰고 싶은데 씨발 뛰질 못하겠네.
아, 왜 이렇게 심장이 막 뛰지? 술 마시고.
야, 심장만 뛰냐?
나는 심장이 없어.
너 좀 뛰어라.
술 마시고 커피 마시고.
어제 얼마나 몇 시까지 놀았어?
어제 일찍 갔어요.
6시? 아침 6시?
11시, 12시?
얼마 안 먹었네?
난 6시부터 마셨어.
야, 멋있다. 근데 비율이 좋아서 그런가.
그래. 진?
존나 간지난다. 약간 쾌남 스타일.
아, 매너이네.
역시 역시 신사의 나라.
매너까지 좋아. 어, 탐. 뭐 영국 사람이야?
영국 사람이야?
영국 사람이라 하지 않았어 지난번에? 누가 영국 사람이라 했던 것 같은데?
모르지. 우리나라 사람일 수도.
그럴 수도.
근데 영국 애들 성격 더럽.
족같긴 해.
영국 홈페이지에 다 올릴 거야. 영국 사람들이 성격 더럽다 했다고. 우리 이거 올릴 거야.
신경도 안 쓸걸?
이거 유튜브 링크 보낼 거야. 아, 축구 존나 잘하고 싶다.
축구 잘해서 뭐하냐? 여자 많은 네가 최고지.
사람들이 이렇게 침착하게 하는데 왜?
대원이 잘하네.
그러니까 저 친구 처음 보는데 잘하는데?
처음에 왔을 때 진짜 이상하긴 해.
저 친구? 다 친구야?
어, 처음에 왔을 때는
아는 애야? 원래 알던 그거야?
아니 나는 모르는데 나도 처음 봤거든. 근데 처음에 왔을 때는 축구를 엄청 오랜만에 하는 느낌?
근데 풋살하면 잘할 것 같아. 존나 여유 있게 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 여성 축구장인가? 거기 갔을 때 막,
아,
아 여기 팀인가 본데? 아닌가? 유니폼이 근데 아니겠다.
음? 어, 아니 비슷한데 아닌 것 같아.
애초에 짐을 새로 가져온 거 보니.
아,
아, 뛸 수만 있으면 조져버리고 싶은데.
상대팀에 대한 비난을 하면 안 된다고. 왜냐, 저 사람들도 우리를 볼 거란 말이지.
알바노.
우리 이 팀이랑 계속 해야 되는데.
이 새끼 우섭이 마인드 장착했네. 아, 먹었다. 아, 까비. 아, 근데 왜 이렇게 프리하게 냅두는 거야?
그러니까.
수비 안 하냐?
너 빨리 가서
가면 가서 이제 들어온 수비들 짬밥
사자후 한번 날려줘.
아니, 기강을 잡아야겠네.
하나씩
우섭이가 기강을 안 잡네.
꾸지질 갈 날려줘. 들어오면.
근데 여기서 지금 뭐라고 할 사람이 현욱이밖에 없어. 목소리 크고.
매넌! 아, 저기 압박 큐가 딱 용원이 공 잡으면 압박이야.
그건 충분히 영원이가 근데
아, 근데 용원이 공 잡으면 애들이 용원이가 안 줄 거 알고 주변에 안 가. <laughs> 야, 공 받으러 가야 되는데 다 멀어져. 그러니까 고립되는 거야.
지리는 이상해.
아, 잘해. 다 잘해 여기. 기본기는 훨씬 좋아 우리보다.
우리도
근데 진짜 멋있다 저기.
아, 그러니까 역시 키 크고 봐야 된다니까. <laughs> 키 크고 비율 좋은 게 짱이야.
일단 호준이 키는 크잖아.
아, 저 정도 아니잖아.
근데 저 정도면 외국에서도
이게 한 85 넘으면 진짜 그 비율이 다르다니까.
내가 키가 80, 내가 키가 80만 됐어도.
간지가 달라.
아니 근데 키 커도 막 이렇게 좀 두상이잖아 진짜.
민욱이 키 80 됐으면 성격 개 나빴을 것 같아.
뭔 소리야? 지금 그 성격이 이 정도인 게 키 때문이다?
존나 기만 존나 기만
어?
어, 개씹 기만자 마인드로.
<laughs> 아, 무슨 말이야. 지금도 기만 한 적이 없는데.
이런 새끼들이랑
아, 근데 사실 원래 잘생기고 이런 애들이 더 성격 좋아. 잘생기고 이쁜 애들이 성격 더 착하고 그러더라. 이게 못생기고 그럴수록 더 애들이 열폭해가지고 나와.
무슨 소리야.
그래서 난 성격이라도 좋으려고 노력하고 있어.
반대로 호준이는 딱 키 작았으면 어떡해. 성격.
<laughs> 나 키 작았으면 그냥 범죄자지 뭐. 민욱이랑 여기서 안 만났지. 경찰서에서 만났지. 아, 나이스. 아, 아니 헤딩 진짜 잘하신다.
와. 근데 거의 홈런 타자신데.
아니 그게 아니라 방금도 헤딩 땅바닥으로 제대로 꽂았어. 10번 저분이. 아니,
근데 우리 붙지를 않는다 이게 저.
그러니까 수비를 안 해.
솔직히 존나 맞아. 아니, 바로 가야
아, 아마추어 헤딩 저렇게 잘하는 거 처음 봤어. 아니, 낙구 지점이랑 그 맞추는 걸 잘해. 야, 화내지 마!
화내는 거 아니야. 아쉬워서 그래.
와, 좋아! 반대로 여기를 탁 꺾어야지.
아이고.
어, 골!
현호가 이런 거 잘해.
야, 나이스!
한 20분밖에 안 했는데?